아니, 스팀에 이런 게임이 있어? 낙원이라고. 좀비 게임인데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것 같은데. 뭐야? 한번 해볼게요. 궁금해. 이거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출시하기 전에. 게임 시작을 이걸 눌러야 되나? Move to the? 낙원상가인가 보다. 낙원 악기상. Yes. 아, 이거 매치하네. 매칭하네. 게임 시작했어요. 아씨, 개쫄린다 이거. 근데 나밖에 없는 건가? 우와, 씨, 야, 언제 왔어, 언제 왔어. 튀어, 튀어, 튀어. 차 위로 안 올라가죠. 어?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아, 스태미나 있다, 이거. 계속 못 뛰어요. 불 꺼, 불 꺼. 저 온다, 온다, 저기 있다, 온다, 온다, 씨. 개새끼. 온다, 온다. 에이씨, 온다, 내가 들켰어, 들켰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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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만. 아이씨, 안 돼, 안 돼. 뒤졌다, 뒤지겠다. 안 돼, 안 돼. 올라가, 올라가. 일단, 아씨. 못 올라온다. 불 꺼, 불 꺼. 아, 깜짝 놀랐네. 와. 아씨. 둘러싸여가지고 이거 어떻게 가지? 잠깐만. 일단 나가보자. 일단 내려가자. 저쪽으로 건너가야겠다. 아, 소리 들었다. 아씨. 왜 이렇게 끊겨? 잠깐만. 갑자기 왜 이렇게 끊겨?
일로와, 씨. 개새끼야. 아씨, 한 대 맞았어. 아, 에너지가 없어. 와라. 이씨. 야씨. 어, 빡세, 빡세. 잠깐만. 와, 이거 한 대 한 대 신중하게 때려야겠다, 이거. 아, 됐다. 때리는데도 스태미너가 들어가지고. 뭐야, 이거. 함부로 휘두르지도 못해. 아, 잠깐만. 치료 좀 하자. 3번. 아씨. 아씨. 잠깐만. 아, 오지마. 오지마 좀, 씨. 개새끼야. 아우, 씨. 아씨. 나. 에이. 죽였다. 아, 뭐야, 자꾸 이것만 줘. 어, 그래도 돈이다. 일단 챙겨. 아, 소리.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건 뭐야? 위험 1분? 아씨, 뭐냐. 아, 불안해. 어, 왜 이래, 이거. 어? 어, 뭐야? 저건 뭐지? 아, 아무것도 아니네. 아씨. 아, 가라. 아, 좀, 제발. 그렇지, 가, 가.
아, 뭔데 저게. 어? 소리. 아, 발 앞에 있다. 발 앞에 있어. 발 앞에 있어. 발 앞에 있어. 잠깐, 잠깐, 잠깐. 아씨. 와, 존나 많아. 아, 개 많다, 개 많다 여기. 야, 안돼, 안돼. 아, 어떻게 하지? 잠깐만. 아씨. 어! 야, 누구야? 어떤 새끼야? 아씨. 자동차 경보. 이때다, 이때다, 이때다. 나. 어, 왔다, 왔다, 왔다. 지났어, 지났어. 됐어, 됐어. 어, 저쪽, 저쪽. 아, 지금 건물 안에 있다. 아, 건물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아, 어떡하지? 잠깐만. 아, 와, 씨. 좋은 아이템 좋은 거 좀 없나? 뭐야 이거? USB 드라이브? 몰라, 일단 다 먹어봐. 아, 이거 샌디스크로 만들어놨네. 아씨. 엄마! 씨, 빨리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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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잠깐, 잠깐. 아, 좆됐다. 잠깐만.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잠깐만. 아씨, 아. 에라이, 씨, 모르겠다, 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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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아, 씨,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씨, 이런 거 뒤질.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 70m 남았어, 70m.
아씨, 양쪽에 있어. 아씨. 보지마, 보지마. 보지 말고, 보지 말고. 어? 잠깐만, 맵. 아, 이렇게 돌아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도 있다. 아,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가면 돼. 저기 뭐야. 조금만 더 가면 돼. 조금만. 어! 뭐야? 어! 아, 다 왔는데, 이씨. 꺼져. 다 왔어. 소리 지른다. 아, 소리 지르지 마. 부르지 마. 아, 개새끼. 아, 친구들 불렀어. 아, 큰일 났다. 아, 미치겠네. 잠깐만. 아, 다 왔는데. 와, 씨. 아, 잠깐만. 아, 씨. 오지 마, 씨. 아, 씨. 아, 죽겠다, 씨. 안 돼, 안 돼. 죽는다, 죽는다. 안 돼, 안 돼. 아, 씨. 아, 죽었다. 아, 몽둥이로 바꿨어야 되는데 못 바꿨어. 붕대에서. 아, 개 아깝다. 아, 이 사이로 못 나가냐? 아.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앞에, 앞에. 아씨. 조용해, 조용해. 아, 이거, 들켰다, 들켰어, 들켰어, 들켰어. 잠깐, 잠깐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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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뭐야, 뭐야. 아, 물지 마, 물지 마. 아씨. 안 돼, 안 돼. 건너, 건너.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야, 이씨.
개새끼야. 아, 왜 물어, 이씨. 좀비니까 물겠지, 이씨. 에라이, 씨. 아, 나 치료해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치료하지? 뭐야, 뭐야, 갑자기 뭐해? 뭐해, 뭐해? 아씨, 붕대 감고 있어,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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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나 왜 공격이 안 돼, 이거? 아, 무기가 없다. 잠깐만. 아씨. 아, 큰일 났다. 아씨. 아, 빈손이네, 보니까. 아, 뭐야. 어휴. 아씨, 걸렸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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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올라가, 올라가. 어, 왜 못 올라가, 왜 못 올라간대, 이거. 잠깐, 잠깐. 아, 나, 씨. 아, 나 무기가 없어. 나 지금. 큰일 났다. 아씨. 아, 이거 탈출구야? 아닌데? 으아. 아, 어디로 도망가냐, 이거. 큰일 났다. 어메. 아. 아. 아, 스태미나, 스태미나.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아, 여기도 못 올라가. 아, 올라가지는 데가 어디야? 어, 이거 올라왔다. 안 돼. 어. 야야. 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개새끼들. 아, 졸라 무섭게 생겼어. 아, 가라, 제발. 아, 다행이다. 못 올라온다. 하, 76m. 아, 안 볼게. 좀 가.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어? 사람이다. 어, 쟤 뭐야? 어? 따라가자, 따라가자. 어, 따라가자. 야, 같이 가. 친구야. 어, 나 좀 도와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야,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지? 아, 뭐야. 아유, 씨. 야, 이거 사람 있었네.
아이씨, 다. 어머, 씨, 뭐야, 이 개씨. 오, 무기다. 잠깐만. 무기, 무기, 무기. 덤벼, 이씨. 개새끼야. 아우, 씨. 안 돼, 안 돼. 아, 아, 안 돼, 안 돼. 아니, 왜 안 들어가냐, 데미지가. 아, 또 죽었어. 아. 빨리 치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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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붕대도 없어, 이제. 올라온다. 내려가. 도망가, 도망가. 이건가? 쓸 수 있나? 됐다! 무기다. 새끼. 와라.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아, 이걸 어떻게 뚫고 가지? 잠깐만. 아이템이 너무 없어, 내가. 지금. 파밍을 좀 해야 되는데. 어씨, 발 앞에 있었어, 발 앞에. 있었어, 있었어. 어? 야, 사람이야, 너? 야. 야, 친구, 친구, hi, hi, hi. 야, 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어? 나 왜 때려, 이 개새끼야. 아, 미친 새끼. 아, 잠깐만, 아이씨. 아, 졸라 열받네. 아니, 나를 왜 때리냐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무기 아니잖아. 안 돼, 안 돼. 아까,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아, 이걸로 무기를 만드는 거네. 어? 아, 크래프트. 아, 꾹 누르고 있어야 하네. 그러니까 템을 주우면 인벤토리에서 이게 뜨면 이걸 눌러가지고 이걸 꾹 눌러서 이렇게 만드는 거네, 무기를. 아, 오케이. 하나 더. 안 돼? 어. 아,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서 그래서 재료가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뭐야. 아우, 씨. 야, 이거 너무 많, 아, 잠깐만. 너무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아, 씨. 어디 갔냐, 걔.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제발. 아. 아. 나 못 때리지? 안 되지? 씨. <laughs> 오, 저 위로 올라왔다. 잠깐만. 아, 안 되는데. 안 때려지지. 제발. 제발. 못 오지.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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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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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 에이, 에이, 설마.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뭐다, 뭐다, 여기. 아싸, 나이스. 어, 살았다. 아씨, 저기 멈춰있네. 어떡하지? 소리를 이걸로 내보자, 일부러. 이쪽에다가. 아, 아니야, 잠깐만. 아니, 아니, 그거 처먹지 말고. 아이, 뭐야. 어를 멀리 던져보자, 이렇게. 요쯤에. 안 가? 그렇지, 가, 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가, 가. 오케이, 됐다, 됐다. 이쪽으로 더, 더 멀리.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제발. 아씨, 들켰어. 아씨. 아, 나 졸라 짜증나. 들켰어, 들켰어. 아. 아, 미치겠네. 가라. 다시. 그렇지. 제발. 이번엔 더 기다려야겠다. 더 멀리 보내고. 잠깐만. 여기까지 날리지나? 뭐야? 어? 뭔데?
아, 나 이제 던질 것도 없어. 아, 큰일 났다. 지금인가? 아, 저 온다. 아, 환장하겠네. 던질 것도 없는데. 아, 쟤 또 온다, 또 온다. 저 새끼가 여기 지박령이요. 쟤 저거, 아, 던질 게 없어. 후, 미치겠네. 이건 뭐야? 아니면 이 새끼를 싸워서 죽이자. 어쩔 수 없다. 어떻게 기다릴 수가 없어. 야, 와라. 싸우자고. 어? 야, 오라고. 저 뭐가 온다 지금. 자기장 같은 게. 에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이렇게 돼? 자기장 같은 게 오는데? 지금이다. 빨리빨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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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다. 와, 대박, 존나 레전드다. 와, 깼다. 아, 극적으로 깼다, 극적으로. <laughs> 아, 개쫄린다 이거. 아, 나 손에 땀 엄청났어. 아, 긴장감 장난 아니야. 아, 결국 깼네요, 결국. 아. 한번 해보세요. 예. 뭐 그렇게 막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테스트 버전이거든요. 예, 한번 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예, 스팀에 있으니까 낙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